안녕하세요. 허승용 회계사입니다. 요즘 가족법인에 대한 문의가 많습니다. 가족법인이 부모님 세대의 부를 자녀로 이전하는데 절세 전략 측면에서 유리한 부분들이 있다 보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는 것 같은데요. 이와 관련해서 지난 영상에서 가족법인을 활용한 자금 대여 방법에 대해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요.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자녀법인에 대한 초과배당을 활용해서 법인의 이익을 자녀법인으로 이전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자녀법인에 대한 초과배당이 어떻게 절세에 도움이 되는지, 그리고 실제 진행 시 어떤 부분들을 유의해야 하는지 영상 내용 끝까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초과배당이란 법인의 주주가 자신이 가진 지분율보다 높은 비율로 법인으로부터 배당을 받는 경우 지분 비율을 초과해서 받는 배당 금액을 말합니다. 상법상 배당은 원래 주주가 가진 지분율에 비례해서 균등하게 받게 되어 있지만 초과배당은 상법상 균등배당의 원칙에서 벗어난 배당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아버지가 운영하는 제조업 법인이 있는데 지분율이 아버지가 80%, 자녀가 20%로 구성되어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2024년도에 대한 정기배당 2억 원을 지급한다고 가정하면 아버지는 80%인 1억 6천만 원, 그리고 자녀는 20%인 4천만 원을 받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런데 만약 아버지가 자녀에게 소득을 더 몰아주기 위해 본인의 배당을 포기하고 전체 배당금 2억 원 중 1억 5천만 원을 자녀에게 배당하고 아버지는 4천만 원만 배당을 받는 초과 배당을 할 수 있는데요. 이때 자녀가 본인이 가지고 있는 지분 비율에 대한 배당금인 4천만 원을 초과해서 받게 되는 1억 1천만 원이 세법에서 말하는 초과 배당이 됩니다. 사실상 아버지에게 가야 할 배당금 1억 1천만 원이 개인인 자녀에게 지급됨으로써 부의 이전이 일어나게 되는 건데요. 원래는 아버지가 1억 1천만 원에 대한 소득세를 부담하고 다시 자녀가 증여를 받는 과정에서 초과 배당 받는 금액에 대해 증여세를 내야 하는 과정을 거쳐야 하는데, 어떻게 보면 이 과정이 생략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사실 이 방법이 2021년 이전까지는 증여수단으로 많이 활용이 되었었는데요. 2015년까지는 초과배당에 대해 소득세만 과세되었고, 16년부터 2021년 세법 개정 전까지는 초과배당에 대한 소득세나 증여세 중 큰 금액만을 납부하면 되었었기 때문에 아버지가 소득세를 부담하고 자녀가 증여세를 부담하는 원칙적인 증여 방법에 비해 적은 세금으로 증여가 가능하다 보니 개인에 대한 초과배당이 절세 전략으로 많이 활용되었었습니다. 하지만 2021년 세법 개정으로 인해 초과배당에 대해 개인이 소득세와 증여세가 같이 부과되는 것으로 변경되면서 개인에 대한 초과배당이 절세 측면에서 활용도가 거의 없어지게 됩니다. 개인에 대한 초과배당이 세법 변경으로 인해서 절세 전략으로서 의미가 없어지면서 요즘 많이 활용되는 부분이 바로 특정 법인에 대한 초과배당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개인 주주가 아닌 특정 법인의 주주에게 초과배당을 하는 건데요. 여기서 특정 법인은 법인의 지배주주와 그 친족이 법인의 지분을 30% 이상 가지고 있는 법인을 말하는데, 흔히 말하는 가족법인이나 자녀법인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그렇다면 개인인 자녀에게 초과배당을 하는 것과 자녀가 주주로 있는 법인에 초과배당을 하는 게 어떻게 다를까요? 아까 사례에서 아버지가 주주로 있는 법인이 개인 자녀 대신 자녀가 100% 지분을 가지고 있는 자녀법인에 초과배당을 하는 경우 자녀법인은 초과배당 1억 1천만 원에 대해 법인세만 납부하면 됩니다. 법인에 다른 소득이 없다고 가정을 하면 과세표준 2억 원 미만에 해당돼서 1억 1천만 원에 9%인 990만 원만 법인세로 납부하면 됩니다. 특히 법인세는 소득세나 증여세에 비해 세율도 낮지만 10년간 누적 합산되어 과세되는 증여세와 달리 누적 합산되지 않고 매년 납부하고 끝나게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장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수입배당금에 대한 입금 불산입이라는 제도인데요. 자녀법인이 아버지 법인으로부터 받는 배당금은 아버지 법인의 이익잉여금을 재원으로 하고 이 이익잉여금은 이미 아버지 법인에서 법인세가 부과된 상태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자녀법인에서 아버지 법인으로부터 받은 배당금에 대해 자녀법인에서 법인세를 부과하게 되면 중복해서 세금이 부과되는 이중과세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세법에서는 이런 이중과세 문제를 조정하기 위해 법인이 받은 배당금의 지분율에 따라 일정 비율만큼 법인세가 과세되는 이익에서 제외하는 제도를 두고 있는데요. 이 제도가 바로 수입배당금 입금 불산입 제도입니다. 피출자 법인, 즉 여기서는 아버지 법인이 되겠죠. 자녀 법인이 아버지 법인에 대한 지분율이 20% 이상 80% 미만인 경우 50%, 지분율이 50% 이상인 경우에는 100%를 입금 불산입하게 됩니다. 다만 배당받는 법인에 차입금이 있는 경우에는 일정 부분 입금 불산입 비율이 낮아지게 되어 있다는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즉 자녀법인의 지분율이 1%만 되더라도 20% 미만인 경우에 해당되기 때문에 1억 1천만 원 중 30%인 3,300만 원이 과세되는 금액에서 제외되고 이 금액을 제외한 7,700만 원에 대해서만 법인세가 과세되고요. 만약 자녀법인의 지분율이 50% 이상인 경우에는 배당금 100%가 제외되니까 초과 배당에 대해 법인세가 과세되지 않습니다. 극단적으로 보면 처음에 자녀법인이 아버지 법인의 지분을 소액 증여받거나 양도거래를 통해 소액 취득한 후 초과배당 등을 통해 마련된 재원으로 아버지 법인의 지분율을 매년 취득해서 50% 이상 확보하게 되면 그 이후에 발생되는 초과배당은 수입배당금 입금 불산입 100%가 적용되기 때문에 법인세 없이 초과배당을 받아올 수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법인세 과세 문제가 없어지기 때문에 증여세 문제가 없는 수준에서 큰 규모의 초과배당을 고려할 수도 있게 되고요. 따라서 일반적인 증여나 개인주주에 대한 초과배당과 비교하면 굉장히 유리해 보이는데요. 하지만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특정 법인이 아버지와 같은 특수관계인으로부터 초과배당이나 무상금전대여와 같이 자산이나 용역을 무상 제공받거나 현저하게 낮은 대가를 주고 제공받거나, 그리고 자산이나 용역을 현저하게 높은 대가를 받고 제공하는 경우 등과 같이 특수관계인으로부터 이익을 받는 경우 그 받은 이익이 1억 원 이상일 때 특정 법인의 주주에게 증여세가 부과됩니다. 이때 1억 원 이상 여부를 판단할 때는 특정 법인, 즉 자녀법인의 주주별로 그 금액을 판단하게 됩니다. 따라서 자녀법인의 주주가 여러 명인 경우 지분율을 고려해서 증여이익을 산정하게 되고요. 다만 초과배당 등에 부과되는 법인세는 증여이익을 계산할 때 차감하게 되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실제로 이익을 받은 주체는 자녀법인이지만 법인의 주주인 자녀가 간접적으로 증여를 받았다고 보는 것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예에서처럼 자녀법인의 주주가 자녀 한 명인데 초과배당 1억 1천만 원에서 수입배당금 입금불산입 30%를 가정한 법인세 693만 원을 차감한 1억 307만 원을 받음으로 인해서 증여이익이 1억 원 이상이 돼서 자녀에게 증여세가 부과될 수 있는 건데요. 그렇다면 증여세를 내게 되니까 개인 초과배당과 차이가 없는 걸까요? 앞선 사례에서는 주주를 한 명으로 가정했지만 주주가 3명이라고 가정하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증여이익 1억 원 기준은 말씀드린 대로 특정법인의 주주별로 판단하기 때문에 주주가 한 명인 경우에는 증여세가 과세되는 증여이익이 발생하지만 자녀 3명으로 구성된 주주 3명이 각각 34%와 33%씩 지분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각 지분율을 고려한 1인당 증여이익이 최대 3,500만 원에 불과하기 때문에 증여세 과세 기준 1억 원에 미달이 돼서 증여세가 과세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특정법인인 자녀법인의 주주 구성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증여세 없이 최대 효과를 누리면서 부이전이 가능하게 되고요. 자녀 대신 자녀의 배우자를 주주로 참여시키는 것도 가능하니까 이 부분도 잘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녀법인의 주주 구성을 잘 활용해서 아버지 법인으로부터 초과 배당을 매년 받게 되면 예를 들어 3억 원씩 10년간 매년 초과 배당을 받게 되면 이 금액만 30억 원이 되고 이 금액을 가지고 아버지의 지분을 추가 취득하는 데 활용하거나 자녀법인에서 사업을 확장하거나 차입금을 상환하는 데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부동산 취득을 통해 또 다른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 데 활용도 가능하게 되고요. 따라서 초과 배당을 활용할 경우 말씀드린 자녀법인의 주주 구성은 물론 초과 배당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충분히 고민하고 계획을 수립해서 진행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특정 법인을 활용한 초과 배당의 장점도 있지만 진행 시 유의할 사항도 있습니다. 이 유의사항은 초과배당뿐만 아니라 자녀법인과 같은 특정법인을 통한 절세 전략 수립 시 반드시 고려해야 되는 내용인데요. 세법에서는 특정법인의 이익을 증여하는 형태를 크게 네 가지로 나누고 이 증여를 받은 날로부터 각 거래 유형별로 1년 이내에 발생한 증여이익을 합산해서 1억 원이 넘는 경우 증여세 과세 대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때 거래 유형은 크게 다음과 같이 네 가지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자산이나 용역의 무상 제공입니다. 초과배당이나 주식 증여, 금전을 무상으로 대여하는 것이 여기에 속하고요. 두 번째는 자산이나 용역의 저가 양도나 제공입니다. 특수관계인이 가지고 있는 부동산이나 주식을 특정법인의 저가로 매도하거나 특수관계인이 저리로 자금을 특정법인에 대여하는 경우가 해당됩니다. 세 번째는 자산이나 용역을 특정법인이 고가로 양도하거나 제공하는 경우입니다. 특정법인이 가지고 있는 부동산 등을 특수관계인에게 비싸게 파는 경우가 여기에 해당이 되고요. 마지막 네 번째는 특수관계인이 특정법인의 채무를 면제해주거나 인수 또는 대신 변제하는 것입니다. 이 네 가지 유형별로 각각 1년 이내에 증여금액을 합산해서 주주별로 각 거래 유형별 증여이익이 1억 원이 넘게 되면 증여세가 과세될 수 있는 건데요. 이 부분을 놓치게 되면 큰 낭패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 부분 주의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자녀법인이 특수관계인인 아버지 법인으로부터 초과배당을 받으려면 아버지 법인의 주식이 조금이라도 있어야 되는데요.
자녀법인이 아버지로부터 아버지 법인 지분 1% 1억 원에 해당되는 금액을 증여받았는데 이때는 법인세 차감 후 증여이익이 1억 원에 미달이 돼서 증여세 과세 대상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주식이 생겼으니 다음에 증여 문제가 없을 것으로 생각하고 초과 배당을 1억 원 받았는데 나중에 보니 초과 배당을 받은 시점과 주식을 무상증여받은 거래가 첫 번째 자산을 무상으로 받는 거래에 해당되고 두 거래의 시점이 1년 이내에 해당이 돼서 초과 배당에 대한 이익과 주식 무상증여에 대한 이익이 합산돼서 증여이익이 1억 원을 초과하게 되고 이에 따라 증여세가 부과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특정 법인에 대한 초과배당 전략을 검토할 때 합산되는 거래의 유형과 합산 기간에 대한 부분 등까지도 꼼꼼하게 점검하고 진행해 주실 필요가 있다는 점 꼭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자녀법인 초과배당을 활용한 부의 이전 전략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부분은 내용이 생각보다 복잡하고 사소한 내용 하나를 놓쳐서 세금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세무 전문가와 충분한 논의와 검토를 거쳐서 진행해 주시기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허승용 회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